이번에 플레이 해볼 게임은 모죠 이인풀입니다. 상대는 이백육십사 중수입니다. 자, 노란색 카드가 많네요. 자, 노란색 카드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자, 구 번, 십이 번. 자, 구 번, 팔 번. 자, 전 오 번 버리고요. 오 번, 십 번, 오 번 버리고요. 육 번. 자, 이 번 버리겠습니다. 어허허, 모조 타임 들어가겠네요. 칠 번으로. 모조 타임 들어갑니다. 칠 번. 아이고, 망했어요. 자, 자, 십칠 점 먹고 들어갑니다. 자, 십칠 점 먹고 들어가고요. 아이고, 십일. 자, 오 버리겠습니다. 사, 사 버리고 십이 버리겠습니다. 팔. 자, 십이 버리겠습니다. 구. 어이쿠. 자, 숫자가 마음에 안 드네요. 어, 영, 팔, 자, 이. 참 마음에 안 드네요. 아이고 참. 자, 십이 버리겠습니다. 한 장 더. 자, 뭐 이렇게 사, 오 점이네요. 어, 이십이 대 사네요. 이십이 대 사. 자, 팔 버리고요. 자, 사 번. 자, 저는 이 버리겠습니다. 자, 이, 일. 자, 일 버리겠습니다. 또. 자, 일 버리고 칠 버릴게요. 자, 자꾸 도발을 하는 것 같네요, 저한테. 자, 도발을 하는 것 같아요, 자꾸만. 자, 육 버리겠습니다. 자, 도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, 자, 삼. 자, 도발이네요. 자, 영 버리겠습니다. 자, 십이. 어이구, 십이, 구, 팔. 그죠? 도발이네요, 도발.
자, 오, 오, 오. 자, 육 버리겠습니다. 하나 가져오고요. 사. 자, 십이, 팔 버리겠습니다. 자, 팔, 팔, 칠. 자, 저는 사 버릴 거고요. 자, 오. 자, 저는 사 버리고 모조 타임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십일. 한 번 더. 육. 자, 뭘, 어이쿠. 근데 십 점이네요. 자, 색깔 중에 가장 큰 하나만 감점이 되는 거니까 십 점 감점 됐습니다. 이십이 대 이십이네요. 자, 이십이 대 이십이. 자, 빨리 버리겠습니다. 칠, 삼. 자, 오 버리고요. 한 장 가져오겠습니다. 십이. 자, 십이, 십일 버리고요. 자, 십일. 자, 십 버렸지요. 저는 자, 이 버리겠습니다. 팔. 저는 구 버릴게요. 삼 가져오고요. 육. 어우, 모조 타임 됐나요? 자, 아이쿠. 자, 구 버리고, 자, 십 버리겠습니다. 아이고, 어우, 영. 아우, 좋았는데. 삼이네요. 아깝게 됐습니다. 이런 경우가 없는데. 자, 그래서 삼 점만 먹었네요. 다행스럽게. 자, 십일. 자, 구 버리겠습니다. 자, 팔, 팔, 육 버릴 거예요. 자, 육, 육, 오, 사 버릴게요. 자, 이. 자, 저는 십이 버릴게요. 자, 육. 자, 십이가 없나요? 자, 십이 있죠. 자, 모조 타임 들어가겠죠? 자, 칠. 저도 모조 타임 들어가겠습니다. 어우, 십이었어요. 자, 십은 너무했네요. 자, 십은 너무했죠.
자, 이번에는 사 깔려 있고요. 삼, 삼, 자, 사 버리겠습니다. 팔, 이, 자, 칠 버리겠습니다. 이, 칠, 육, 자, 구 버릴게요. 자, 오, 음, 자, 육 버리겠습니다. 자, 십, 십, 자, 십이 버리겠습니다. 자, 모조 타임 더 가겠죠? 자, 십일 버리고요, 일단. 에헤이. 자, 십일 버리고, 뭐, 팔 버리면 되겠죠? 자, 팔, 십이네요, 저는. 자, 저는 십 점이고요. 자, 저도 이번에는 카드를, 어, 가져오면 되겠네요. 카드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십일, 십일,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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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, 삼 버리고요. 음, 모조 타임이 왔어요. 자, 이러면 끝나는데. 자, 십이, 십이, 삼인데요. 저는 영, 영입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이십 점 해서 삼십육 대 육십이 이렇게 해서 모조 이 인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